저는 밥 먹었어?
먹었지.
깨끗하게 비웠네? 예뻐 죽겠어. 이렇게 예뻐 오늘? 머리 아직 안 했어? 근데도 예쁘네.
맛있어 그거. 야, 바보야. 건배부터 챙겨야지. 건배.
가식적인 사람.
뭐라고?
가슴이 작은
아.
안 먹어, 돼지야. 이따 먹어. 끝나고 먹어. 지금 먹으면, 지금 밥 먹으면 또 먹었지. 저녁 또 먹을 거지. 저녁 먹을 때 다시 먹어. 그때쯤에 이거 안 먹고 싶은 거야. 지금 괜히 먹고 싶죠? 끝났지? 끝났어. 그럼 집에 가고 싶지? 그럼 괜히 안 먹고 싶다니까. 사람 심리야 그래. 밥 먹으면 되지. 밥 먹었어. 이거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제발 이것만 먹고 나 안 먹을게.
오늘 안 먹을 거야?
이것만 먹고 안 먹을게.
오늘?
어?
오늘?
앞으로 좀 줄일게.
스타일리스트 체험하기. 준씨 바지 조금만 넣을게요.
저 새로 오신 스타일리스트예요?
네.
어,
그냥 편하게 민트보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그 방송 잘 봤어요. 그 할머님 분도 나오는 거.
아, 힙합 민족이요?
네네.
맞습니다.
어깨가 굉장히 넓으셔요.
평소에도 이렇게 입고 다니세요?
네, 저는 보통 이런, 아, 저 죄송해요. 한국말 잘 몰라가지고.
어디서 오셨나요? Where are you from?
아, 저 딴 데서 왔어요. 멀리서.
So where are you?
나라 이름이 없어가지고 아직.
Oh, no nation?
예.
Oh my goodness. I came from USA.
아, 저 영어 못해요. 거기 영어 안 써요.
그럼 사투리로 할까요?
네?
저 대구.
네. 아, 그 말 안 먹어요.
아, 그럼 알아먹어요?
그쪽도 대구 좀 비슷해요.
아, 저쪽 어디야, 저?
네.
안동?
네, 그쪽인가 봐요.
안동 쪽.
네. 찜닭 먹고 싶다.
예, 찜닭 먹고 싶네요.
됐어요? 네. 촬영하시면 됩니다.
예.
불꽃 팝콘 좀 드셔보실래요?
불꽃 팝콘이요?
네. <laughs>
So spicy하네요.
저 새로운 스타일리스트 분인데 이름이 민트보이래요.
예, 민보? 민보라고 불러주세요.
멤버.
저희 고향에서 다 민보라고 불렀어요.
림보 잘하세요?
조금 옛날에 좀 잘했어요. 7살 때쯤.
스타일리스트가 저보다 키가 크네요. 자를게요. 기분 나빠지를 못하겠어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저기요.
저 일부러 묶어놓은 거예요?
기현이 그 바지 좀 춤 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민트보이?
아, 만지고 싶지 않아요. 손대고 싶지 않아요.
나는 원래 내 스타일이 완벽해.
완벽해? 그럼 본인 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오, Crocodile, crocodile.
한번 찍어주세요. Cropping.
근데 뭐야? 표절이야?
제 룩셈부르크요.
룩셈부르크.
예.
좋네요. 룩셈부르크 스타일.
룩셈부르크. 아르헨티나.
원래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스타일.
룩셈부르크.
아, 네. 룩셈부르크.
좋네요.
민혁 리처럼 룩셈부르크.
아니요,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네.
아, 룩셈부르크.
약간 네.
네.
기러기 거꾸로 해도 기러기, 거꾸로 해도 기러기 이런 것처럼 룩.
룩셈부르크.
좋네요.
네.
평균 동반자.
나랑 기영이 정도 되는 거 아니야?
끊겼네. 아.
음악도 없는데 지금 혼자 지금.
지금 바이브 좋았는데.
나온다 나온다.
박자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야?
이거 박차다.
<laughs>
보이지 지금 몸 안에 박차 있는 거.
오오오 느껴져 느껴져. 어. 어. 저, 아야 안 나오잖아. 소리 안 나오잖아.
끝에 하나
근데 왜 이렇게 창피한 거야?
소리 안 나잖아.
아, 끝에 하나 뻥 나왔어야 되는데.
예, 지금 미국 가야 될 것 같은데?
방금 음악에 터졌어. 음악에 터졌어. 아, 어쩔 수 없어.
말라가지고 조그매가지고.
짜!
아!
나 해봐, 나한테 해봐.
형 나한테.
아, 처음으로 그냥 들지.
아니 왜 어깨가 아파?
아니 안정하지가 않잖아.
아니 내가 힘들어.
아, 그래. 괜찮은데. 나 안정감 있게.
그렇지. 야, 얘는 가벼울 것 같은데.
이거 뭐야? 깃털이야.
마지막.
아, 네.
그 타이트 하나만 써주세요. 완전 타이트.
예.
민혁아 잘 보여 나.
한 번에 넘도록 하지. 잘 보라고 베라. 잘 보라고 베라. 이제 막 feeling 올 것 같았는데 이제 막 끝내버리셨어.
좋습니다. Where are we?
We are at Jeju, Jeju.
Yeah.
Yes, Jeju Island, man.
So, this is Shining Forever music video.
<coughs> Music video.
So making time.
Yes, making film.
So
Well, what do you want to say?
enjoy.
Enjoy, yes, enjoy, guys.
Yeah, enjoy, guys.
Yes.
Yeah. Enjoy yourself.
Who's watching this channel or thing? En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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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Shine Forever is, what does that mean?
That means that we're gonna shine forever.
So Monsta X.
It's gonna shine forever.
Yeah. Why?
Because
Because we chasing dream, right?
Yes, and because we are beautiful. We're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laughs> Me, we're beautiful.
Yeah, so
So we're gonna shine forever.
Yeah.
원우 형이 사고 다 먹은 코코넛을 제가 정거리 법칙을 봤는데 이 안에 있는 게 그렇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딱해? 안 되는데? 션우 형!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해서 게스트를 불렀습니다. 일로 와보세요. 돌에다가 깨주세요, 이걸.
이거는요.
네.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했는데 안 돼요.
정글칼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게 돌덩이 안 되나요? 다 옛날에 간석기 댄석기를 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봤는데 절대 안 돼요.
네, 안 되고.
안 돼요?
일단 이게 지금 칼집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좀 쳐야 돼요.
네. 여기다 했어요, 여기다. 오! 아까랑 달라, 아까랑 달라.
그래서 얘를 좀
오오오! 된 거 같아.
내가 열어볼까? 됐다!
요거를 이제 갈가가지고요. 보자기에 싸서 즙을 내면 그게 코코넛 밀크예요, 여러분.
어? 나쁘지 않은데?
맛이
이게
아몬드 맛이라고. 고소하지?
맛있진 않은데 나쁘지 않아.
아, 이거는 내가 정글에서 먹던 그 맛이 아니야.
그 맛. 아, 아니야? 숟가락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파먹고 싶은데. 굉장히 고소해. 그러니까 약간 식감이나 이런 게 약간 아몬드 같고 깍두기도 해먹을 수 있을 거예요. 많이 부시면 안 되는 거 알죠?
아, 이게 좀 더 부셔야 돼.
뭐 먹방은 역시 맛있는 걸 먹어야.
나 양념치킨 맛이 좋은데. 여러분들 뿌셔뿌셔를 흔들 때 어떻게 흔드냐? 그냥 흔들면 안 돼요.
그러면요?
그러면은 스프가 이렇게 밑에 가라앉잖아요. 올립니다.
그럼 아래 내려오잖아요.
아니, 고루고루 섞이는 거죠. 저 <laughs> 뿌셔뿌셔를 보는 향원이의 눈.
뭐야? 아니 이거 주시.
제가 진짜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주시.
이걸 어떻게 섞냐면 여기는 이 가루들이 진짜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밑으로 섞으면 여기 다 붙나 봐요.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부담스러우니까 좀만 뒤로 가주세요.
아니야, 원래 이런 게 그냥
아니, 어떻게 하는지 보게.
이거를 어떻게 섞냐면
부셔부셔.
햄버거? 햄버거?
너 햄버거, 너 그거 먹어.
그래. 햄버거 차릴 때.
기다려봐, 따라오세요. 잠시만요.
왜요?
먹어봐요.
아, 싫어요. 뭔데요?
먹어봐요.
뭔데요?
먹어보고.
아, 먹는 거 아니잖아.
내가 먹었어.
먹는 거 아니잖아. 아, 코코넛?
어. 내가 먹어봤는데 씹어 먹어. 약간 아몬드 같은 느낌이거든? 그렇게 나쁘지 않아. 그닥. <laughs> 우리 다 먹었어. 우리 이미 우리 까가지고 이미 먹방했어. 깨가지고. 어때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나쁨이랑 게이지가 10 있으면 10 중에 몇이에요? 솔직히.
지금 집중하고 있어.
야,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역하지 않게 <laughs> 집중하고 있는 거 알아?
네.
그 비린 거 먹을 때 비린 맛을 안 느낀다 이러고 먹는 거 있잖아.
네. 네. 그러면 몇 정도? 10 중에. 솔직히 완전 엉망진창은 아니잖아요.
나쁨 10 중에 3.
네. 오.
코코넛 코코넛?
아, 먹였어.
약간 내가 오랫동안 게임을 한다면 이렇게 집어서 먹으면서 가끔씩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네. 그쵸? 그쵸, 괜찮죠?
부러워 만족 못해 다시 웃어줘. 형이 따라. 아니, 딴 데 보다가 되게 슬프다는 듯이 만족 못해 다시 웃어줘 이렇게.
아, 약간 형원 형 그 있어요. 아, 그 로 오 발음할 때.
어.
응.
아, 제대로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이게
그치. 입술이 노래 주머니 같았어. 입술로 노래하더라고.
아, 입술로 노래하는 멋있는 남자.
다시 웃어줘.
있어줘.
언제까지 할 거야? 언제? 뒤에 곰, 뒤에 곰, 뒤에 곰, 뒤에 곰, 뒤에 곰, 뒤에 곰, 뒤에 곰. 여러분, 멧돼지 출몰입니다. 조심하세요.
형 달리기 시작.
진짜 멧돼지였어.
여기서부터.
잠깐만, 좀만 쉬었다가.
야, 창균아, 너가 저기서 땅 하면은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볼게.
아, 좋아. 나한테 와.
어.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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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디! 아직이야.
안 했어. 아, 만취 깔라 그래.
3, 2, 1! 아! 아! 호! 호!
밥 먹어.
호!
서기! 왜 안 뛰어? 아, 뭐야. 나 이긴 줄 알고 진짜.
이겼어.
아육대 3등 이긴 줄 알고.
아, 내가 형은 솔직히 그냥 이기지. 그러니까 나 지금 거부. 아, 나 진짜 엄청 빠른 줄 알고 깜짝 놀란 거야. 아, 주원이 이긴 줄 알고. 아, 나 진짜. 에이.
이게 무엇이냐면 이것이 운동장이 아니고 눈동자라 카대. 그게 저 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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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으로 돼 있는 것이 그거다. 그 사람 눈 홍채 같은 거 그거. 그리고 저 가운데 원이 있다 아이가. 저기가 동공이다 아이가. 그리고 기현이 형이 눈이 멀었다 아이가. 여기서 깬다. 여기서 눈을 깬다 막. 여기서 눈을 떠갖고 내가 보기에는 시력을 되찾는 것 같다. 그렇다. 됐나? 이제 막 궁금증이 막 쏭쏭쏭 해결되구나.
혹시 호주에 가면 뭐 하고 싶은 거 있나요?
캥거루 보고 싶습니다.
그거 저도 얘기하려 했는데.
그 형도 가서 그 캥거루 이렇게
그 요즘에 너네 좋아하잖아요, 원두. 근데 제가 봤을 때 원우 형이랑 캥거루랑 하면 원우 형이 이겨요.
아니, 너 캥거루 못 봤어?
아, 캥거루 힘이 센 건 알아.
캥거루 근육 이만해.
아, 근데
진짜 너무 리얼 순수 근육이야. 너무 뭐랄까.
저 진짜 리얼 생활 근육이.
생활 근육이지.
옥타곤으로 될 것 같아.
이길 수 있어.
그 강아지 헤드락 하는 거 못 봤어?
원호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기고 싶지 않아요.
그거랑 이제
선방이 중요하대요, 선방이.
아, 베지마이트. 저번에 먹었던 거. 베지마이트.
베지마이트.
질문 좀 해줘봐. 질문 좀 한번 해봐.
형은 왜 이렇게 잘생겼죠?
주원이의 사랑을 받았어.
저 오늘 본인의 머리 색깔이
적어도 3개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안 어울리는 것 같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왜? 난 참 멋진데.
나도 주원이가 제일 좋아.
아니야, 거기 앉고 싶지 않아. 난 여기 앉겠어.
주원아, 곱다.
꿀벌이네.
주헌이. 벌이야?
응.
나방 아니야? 나비 아니야, 나비?
헐.
죄야와 벌. 너무나 사랑한 게 죄였나봐. 꿀벌. 윙. 여왕벌. 꿀벌.
아, 달다.
이걸 보고 먹으라. 이걸 보고.
제일 맛있는데.
다 했는데 가루가 없어.
제일 맛있는 과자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 알지? 마지막 한 입. 제일 맛있는 데야 거기가. 남들 줘도 못 먹어 그거.
어우짜.
내가 너를 비출게.
원래 이런 맛이야. 다 똑같은 메뉴 만드는 거 아니야?
장바구니 애기 들고 애 팔고 올게.
똑같은 재료? 너무 오랜만에 한국 맛이 맛봤어 그런가?
아니 그러니까 그
햄버거는 왜?
성형 이렇게 하더라고요.
왜? 아 뭐야? 꽁꽁투.
꽁꽁투는 그렇잖아.
꽁투.
아니 꽁꽁투는 약간 나의 그런 가치관이 없는 그런 일인.
아 그래. 호지. 뭐랄까? 호빈. 태어났어. 이름은 뭐냐면 몸이 단단하니까 호두. 호두야. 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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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 몸이 단단하니까 호두. 여기도 호두. 여기도 호두.
이렇게 하면
이것이 바로 호두까기. 이것이 바로 호두.
이제 또 유튜브로 막 이렇게 많이 캥거루에 대해서 많이 봤잖아요.
맞죠.
또 이제 민혁 씨 캥거루 전문가잖아요. 또 한번 보여주기로 했잖아요.
아, 네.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Let's get it. 어제처럼.
항상 이렇게 다리가 굉장히 그렇죠.
꼬리를 지탱해야지. 꼬리도
예,
표정도 같이 해줘요.
봤죠? 진짜 나 가만히 있는데 와가지고
똑같아.
실밥. 나 진짜 무대하는데.
뭐?
자기는 옷 걸치는 것도 없다고. 남들 걸치는 것까지 다 뒤져 먹으려고 그래. 아, 왜 니 힘 빼지 말라. 아, 힘 빼지 말라고.
아, 사연을 거절하는 거야? 아, 한 살만 어렸으면 진짜 힘들어.
아, 천추의 한이다.